양념 갈매기살인데 진짜 맛있어.
오, 진짜요? 아, 대박.
위에 망 있었어. 지금 이제 시간 8시 반밖에 안 됐는데 피곤하네요. 분위기도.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캠핑 가고 있는데요. 또 이게 변수가 생겼습니다. 사실 이번 주는 할로윈 캠핑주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종건이하고 홍조님하고 같이 이렇게 할로윈 캠핑 하려고 지인들하고 같이 이제 철원에 있는 캠핑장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 종건이가 갑자기 또 열이 나면서 병원에 갔더니 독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종건이는 오늘 캠핑을 함께 하지 못했고요. 이게 또 벌려놓은 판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솔캠을 하고 갑니다. 오늘 온 곳은 철원에 있는 쉬리공원 캠핑장입니다. 이 철원 쉬리캠핑장. 제가 이제 폴링 트레일러 시절에는 이런 철원 쪽을 좀 자주 왔었는데 캠핑카 타고는 좀 처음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캠핑장이 수변 캠핑장인데 수변 사이트는 좀 가는 길이 좀 기본 캠핑장에서 머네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체크인을 하면 캠핑장 비용이 4만원인데 만원짜리 상품권을 줘요. 여기 지역 상품권을 만원을 줘서 여기 나중에 나가면서 밥 여기서 뭐 사 먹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가을이죠, 가을. 이렇게 해서 이제 강 쪽으로, 수변 캠핑장을 강 쪽으로 갑니다. 여기 이제 쉬리 캠핑장의 수변 사이트는 강가를 바라보고 있고요. 강가를 바라보는 이쪽 사이트하고 안쪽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롤링 패밀리 형님네도 왔고요. 저희는 여기 앞에 35번, 저는 여기 35번이에요. 안녕, 나 혼자 왔어 얘들아. 그러게 종건이 아파가지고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앞이 지금 이렇게 수변 사이트인데 뭐 이렇게 막 view가 막 확 좋지 않네요. 사진으로는 좋던데. 저희는 오늘 이쪽에다가 배럭을 좀 치도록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같이 쳐, 같이 쳐. 제일 첫 번째 거부터 순서대로 쳐야 돼. 이게 제일 처음이에요? 뭐 형님이 도와주셔가지고 금방 쳤습니다. 여기 배럭. 이제 집기류 넣고요. 화목난로를 한번 그 안에다 넣어 놓을게요. 정신없이 오자마자 쳤어요, 진짜. 지금 이제 저녁 먹을 바로 준비하고 있고요. 화목난로까지 다 쳤습니다. 지금 이제 숯을 만들고 있습니다. 숯. 비장탄 숯을 샀는데 오, 숯이 좋습니다. 이걸로 오늘은 오랜만에 갈매기살 구울 거고요.
이쪽 텐트 지금 할로윈 하고 있어가지고 할로윈 잠깐 구경 왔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1, 2, 3, 4번을 누르면 여기서 간식을 줄 거예요.
아, 삼촌도 해도 되나요?
저도 뭐 하고 싶어요. 그래, 먼저 가위바위보. 아. 하나, 둘,
3회다 너 3회.
3회? 야.
오, 잘하는데. 이 동네 아이들이 지금 다 몰려들고 있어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조심해, 너네도 이제 불 갈 거야. 소화 비켜주세요.
영상 보면 전경이가 우리 신랑 엄청 고생하게 하겠다.
이게 잘 안 되더라고.
빡세게 내가 하고 있지. 우리 지인도 아닌데 내가. 어?
다 우리 지인이지 뭐. 다 똑같.
내 지인이 아니야. 내 지인, 내 지인, 내 지인.
와이프 지인이 내 지인이요.
어? 주인공 지금 빠져가지고 지금. 어? 지금 이렇게 계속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정신이 없어요. 역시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좀 정신이 없는 감이 있습니다. 뭐 거의 이건 뭐 접대 캠핑이지, 접대 캠핑. 엉조님들 지인인데 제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면서 해. 자, 여기 마늘도 있어요.
이게 이제 제가 예전부터 캠핑 가면 많이 구워 먹던 갈매기살입니다. 미트몬 갈매기살이고요. 양념 갈매기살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캔니니 가족들이나 아니면 캠핑 왔을 때 별미로 한 번씩 시켜 먹으면 다들 진짜 맛있다고 하는 그런 갈매기살입니다.
너 진짜 약속하다.
어이 뭐야 이거? 그러니까는 아 이거 오래돼서 상한 거니까 이거는 작으니까 싸게 줘야죠. 그러니까 알았어요.
말해요, 이따 또 줄게.
그래서 1,000원 빼줘.
건배 한번 하시죠. 짠.
원샷 하세요. <laughs> 그거 원샷 하세요 그거.
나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그 뭐지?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한 유튜버가 약간 와 진짜 세계 단위야.
연락이 와요, 주위에서. 협찬해줄 테니까 자기 거 먹으러 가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으면 비싸지 않아? 이게 제가 이번에 사온 거예요. 부탄가스 미니 난로고요. 이제 그 텐트 안에서 화목난로를 쓰긴 하지만 이제 반대쪽은 좀 춥거든요. 열량은 좀 작더라고요. 이거를 틀면 쉘터 안에서 서브용으로 쓰는 용도로 하나 샀습니다.
아, 진짜. 와, 귀엽다, 난로.
그치.
아, 귀여워.
내가 이걸 하나 이번에 샀어.
아니, 부탄가스로 하는 거예요?
동생 빌려줘.
야.
부탄가스를 하나 쓰면 한 2시간 정도 쓴다고 하더라고. 최고로 쓰게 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잘 때 트는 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저기 화목난로 옆에 서브용으로. 근데 세진 않아.
근데 이게 실내에서는 이거 못 하겠죠. 아무래도 텐트 안에서는.
네.
네.
이게 별거 아닌데 따뜻하지? 이거 하나 놨다고.
오, 이거 진짜 따뜻해.
이번에 떡 먹을 거야.
그치.
따뜻하다.
어, 같이 먹을 거야. 나눠 먹을 거야.
아니 근데 저 위에다가 어묵탕 해도 된대.
잘라서. 오, 진짜요?
아, 맞아.
대박.
이거
이게요?
위에 망이 있어서.
영상에서 본 것 같아. 아무튼.
근데 이런 가래떡은 하나의 개당으로 얼마 정도 하지?
가야지
이제 이렇게 사면? 꽤 비싸지 않아? 맛있네 이거.
포크 어디 갔지?
네가 먹던 포크 네가 찾아야지 어떻게.
포크 주세요.
치킨이랑 과일 만들어서 고기.
포크 주세요.
아, 어떡해. 웬일이야.
어이구 가영아 조심.
떡 먹자, 떡 먹자. 지금 이제 시간 8시 반밖에 안 됐는데 어우 피곤하네요. 분위기도 좋고요. 엉쪼님하고 이제 종건이가 있었으면 참 좋았겠는데 아쉽습니다. 어우 바람도 많이 불고 이제 좀 추워요. 응?
뭐라고요?
다음 영상 기대되지?
네. <laughs>
오, 진짜 보름달 떴어 밖에. 와, 보름달이야. 빨리 테이블 한번 싹 다 정리하시고, 이 지금 정리해도 내일 아침에 할 게 없어.
맞아.
춥지 않으세요? 어우 추운데? 아, 젊어서 안 춥다고요? 어우 추운데 우리? 우리는 저기 텐트 안에서도 추워가지고 지금
겨드랑이에 비비든지 겨드랑이에 이렇게 탁
손으로 비벼. 그렇게 비벼.
좀 얇아졌는데.
끼고
그리고 그치. 그리고 나서 따뜻하게 해서 먹는 거야.
비빌래?
자, 이거 서열아 니거 앞으로 가져가.
아, 내 거.
우리 이제 텐트로 가자.
야, 그 비비는 게 약간 그런 것 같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런 것 같아.
그렇지. 그렇게 잘못했어요 하고 비는 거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러는 것 같은데.
야, 우리 가자 이제. 어우, 가자 가자. 추우니까 가자.
밑에 이제 바닥에 온돌도 나오고.
그렇더라고. 오, 비주얼 개쩐다. 오!
눈이 따갑잖아. 저 서큘레이터 틀어놔야 되는구나.
놀러 가야지.
저 이제 마무리하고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밖에 춥네.
왜 다르다고 했는지 알겠어.
아, 잘 끌게요. 네, 주무십시오. 네, 안녕히 주무십시오, 형님. 아유, 좋네. 그러면 이제 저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아까 저쪽 집에서 막 집어먹던데? 오, 아침입니다. 엄청 밤새 푹 잤어요. 혼자 자가지고. 여기 이제 캠핑장의 수변 사이트는 이렇게 바로 앞에 강이 흐르는 view입니다.
아니야. 오빠 너무 다시 들어와.
이렇게 이제 화목난로를 그 연통을 좀 높게 뽑으면은 연기가 안쪽으로 안 들어오는 역화 현상이 없이 다 공기 그 배합 때문에 안으로 쑥 빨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연통을 길게 빼시는 게 좋아요.
어른들은 이거 드시면 돼요.
아, 네네네.
감자탕하고 오뎅 있고 뭐예요? 샌드위치? 우와, 이거 인당 하나예요?
아, 인당 하나인데 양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 커피를 좀 내릴까?
커피도 좀 내릴까요?
커피도 있어.
바로?
여기 머신 있어.
아니, 뭘 한번 가르쳐줘.
아, 이게 이 캡슐 있고 캡슐 쓰는 거 알지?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때 정경씨 제일 맛있는 거는 이걸로 에스프레소 two shot이래. 그냥 캡슐 하나 넣고 이거 두 번 내려서 물 살짝 타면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오케이. 얼음 넣고 해야 되는 거냐?
얼음 나중에 얼음 먼저 넣어도 되고.
얼음 먼저 넣어야 안 튀기지.
아, 그래, 얼음 먼저 그럼 먼저 넣고. 이제 정말 날씨가 추워요, 추워. 아우, 철원이라서 그런가 춥습니다. 소율 안녕. 어우, 매운 어묵.
맛있네.
맛있어요? 그래? 감자탕 어묵이야? 아니면 그냥 매운맛이 맛있는 거야? 감자탕이라서 맛있는 거야?
몰라.
그냥 앉아있어.
알았어, 아빠 안아주려고 그래. 똑바로 똑바로 해봐, 아빠 안아줄게.
아이스 어느 분이셨죠?
아빠 안아?
아이스? 아이스.
네. 이거 아침에 만든 거예요? 정현 씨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침에.
어제 오뎅을 안 드셨구나 별로. 우리 어제 엄청 먹었는데.
아, 그래요?
어제 맛있었어요, 그거.
응.
어, 어제 진짜 막 엄청 늦게 잤어요. 그래서 얘가 한 11시 반쯤 잔 것 같은데, 네, 이제 끝나셨더라고요.
네. 딱 그때쯤 끝났을 거예요.
우리도 11시에 잤어, 11시에.
사라졌을 수도 있고.
제 유괴 방지 교육 그런 거 받아가지고.
어. 아, 그 진짜 저기까지 갔어요.
감자탕 맛있네요 이거.
괜찮아?
감자탕이 해먹기 좀 거부스럽고 그랬는데 먹을 땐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어저께 소주 먹을 때 먹었어야 되는 거예요. 아침도 괜찮지 뭐. 한량으로. 이건 뭐지?
고기가 진짜 맛있어.
이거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얘? 새우?
야.
대하.
아니 요리 이름.
우리 아까 분명 버터 있냐고 그랬는데.
우육탕면.
아니야.
<laughs> 새우탕면.
버터가 없으니까 그냥 새우 그냥
버터 새우구이, 대하구이.
그래요? 구이라고 하기에 아까 뭐 약간 물 같은 게 있어가지고.
냉동해서 그래요.
물이 녹아서 그런가 보다.
가버리자는 거야.
아, 참자.
맞아.
그냥 가자.
아, 그거 진짜 너무 힘들겠다.
맞아.
여러 사람 손 묻히지 말고 한 명이 그냥 뭐 한
까줄까요? 어.
그냥
명이 희생해야지. 이런 거는.
아니 아까 새우
뜨거워서
뜨거워서 좀 이따
좋아하시는
이따가 할까요?
해야 돼.
이렇게 들고 먹는 거야 이렇게?
응.
그냥 씹어 먹는 거야?
그거 까서.
자동으로 껍데기는 뱉어야지.
음.
입으로. 괜찮지?
밥 먹을래.
머리, 머리.
밥 먹을래.
밥 먹을래?
그래.
이리 와.
갑자기?
좋은 방법인데?
응. 자, 이거 까줄게, 엄마가. 이거를 다 떨어뜨리네.
응. 갖다 버려, 그냥.
어제 이제 캠니니 가족이 와가지고 저희 거 비바돔을 이렇게 세팅을 해줬어요. 좌식 모드로 이렇게 좌식 모드로 세팅을 해서 팬히터 켜고 한 가족 잤죠. 이제 짐 하나씩 정리하고 있고요. 어제도 여기에서 네 가족 충분히 이제 놀 수 있을 만큼 사이즈도 커서 좋았고, 요 녀석이 생각보다 괜찮았네요. 요 부탄가스난로. 부탄가스 난로가 부탄가스 새거 하나 기준으로 2시간 정도, 최대 화력으로 2시간 정도 썼고, 이후에 또 상부망이 있어가지고 뭐 하나 올리기도 괜찮고요. 가방 자체에 부탄가스도 3개 딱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또 누우면 부탄가스가 6개 정도까지는 충분히 갖고 다닐 만큼 사이즈가 됩니다. 이게 가방을 닫아 놓으면 이렇게 난로하고 부탄가스 6개 정도까지가 이렇게 딱 수납이 되는 가방이에요. 그러면은 12시간 정도 쓸 수 있겠죠. 12시간. 이제 하나둘씩 정리해 가고 있는데 이게 <laughs> 거의 다 대부분 저희 짐이어가지고 빡셉니다.
이거 언제 다 치우지? 여기 캠핑장이 이제 12시까지 철수고요. 매너 타임은 밤 11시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의 12시가 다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쉬리 캠핑장은 캠핑장 중에서도 이게 강변 쪽이 있고요, 안쪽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저기 바깥쪽에 수변 캠핑장에, 그러니까 강변 쪽에 자리를 잡았고, 여기 롤링 패밀리는 안쪽 사이트에 이렇게 했고, 엄청 멋있는 자전거 자토바이를 이번에 구입을 하셨더라고요. 또 자토바이를 구입하셔가지고 캠핑장에 갖고 가셔서 타셨습니다. view가 멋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죠, view가. 오늘 캠핑은 이제 엉조님 지인들, 캠니니 가족들하고 이제 같이 했고요. 한 팀은 저희 텐트 빌려줬고, 한 팀은 이제 요 텐트를 처음으로, 에어 텐트 처음으로 개시해가지고 지금 이제 정리하고 있어요. 이 바람을 잘 빼야 된다는데 에어 텐트는 좀 뭐 이게 하나 빼면 쏙 빠지는 게 아니야?
아니, 이거 문을 잠그고 빼야
캠핑장에 오랜만에 가을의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가는 길에 이제 여기 철원 요 이제 캠핑장 체크인 하면서 이렇게 그 철원 상품권 10,000원을 줬거든요. 이 철원 상품권 10,000원 준 걸로 이 철원군에서 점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 뵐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